다음 얘기라 또 한번 이어질 것 같은데요.
정욱이 형 또 나와요? 정욱이 형이 나한테 항상 하는 말 있어. 아니 내가 내가 정치인도 아닌데 그거 좀 성재준이한테 이야기해서 제발 내 이야기 좀 하지 마라 그래.
라고 하기에는 요즘 들어서 다시 이제 또 헛소리를 많이 하시거든요.
전화가 온다고요 또. <laughs> 아니 전화가 온다고.
어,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서정욱 금융치료 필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도 지금 어허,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도 네, 이제 고소고발을 얘기하는 거죠.
금융치료? 금융치료가 뭐예요? 아, 금융치료.
네네. 네네네.
예.
<laughs>
<laughs> 뭐라 했는데. <laughs> 정욱이 형은 또 맨날 여기 단골이야, 단골.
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렇습니다. 어, 한 전 대표가 지방선거에 안 나간다라는 것은 지금 생각일 뿐이고 지방선거 즉 광역단체장 선거를 말한 것뿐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보궐선거에 출마할 가능성이 높고 아, 그런 맥락에서 부산시장 출마설이 있는 민주당 전재수, 국민의힘 김도원 지역구를 알아보고 있는 것으로 듣고 있다라고 하면서 부산 쪽으로 지금 출마할 것 같다라고 하는 얘기를 일단 꺼냈습니다.
아, 뭐 나쁘진 않죠.
음흠.
왜냐면 어쨌든 부산은 지금 반반씩 나오고 있고, 그죠?
음. 네네.
예, 그리고 또 바람을 좀 타는 지역이기 때문에, 아니요, 극보수 지역은 아니란 말이에요.
음흠. 음흠.
그렇다면은 뭔가 해볼 만 하겠는데,
그런데 이제 서정욱 변호사가 보기에는 한 전 대표의 당원 게시판 논란 이거를 가지고 아, 아마 이제 당에서 당원권 정지 일 년 이상 징계를 당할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서정욱 변호사가 내부 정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당내에서 이미 당원권 정지 일 년 이상 징계를 거의 준비는 다 끝냈고 이거를 이제 그냥 뭐 발효를 하냐 안 하냐면 요거만 지금 준비하고 있다.
예, 예.
그리고 당원권 정지 이거 통해 가지고 아예 그냥 출마 자체를 못하게끔 만들 거다.
출마 못하게. 예. 그러니까 말, 말했잖아요.
이렇게 지금 할 것 같다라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의 당 대표나 당 지도부는 뭐 얍삽하잖아요.
음.
얍삽하게 그냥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고, 얼마 안 했잖아요.
음흠. 음흠.
아예 경선에도 못 들어오게 하고, 아니, 너 당권 정지야. 너 출마 못해. 이렇게 하면 이제 무소속 나가야 되는 거고. 예, 그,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꽃길을 깔아줄 거로 생각하시면 안 되죠.
어허.
예, 무조건 가시밭길이다.
아하. 야, 그러면은 지금 국민의 입장에서 재보궐선거 하나 갖고 오면 사실상 민주당에 두 개를 뺏는 거랑 비슷한 효과가 있는 건데 그런 어떤 지역이라고 할지라도 한동훈만큼은 원내 입성을 안 시키겠다.
지금은 더 가시밭길이다. 만약에 한동훈이 전재수 의원 자리에 나가가지고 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안 해버리는 거죠.
어. 음.
그리고 다른, 다른 후보, 뭐 듣보자 후보 내가지고 저버리, 또 민주당한테 져버리겠죠.
어. 야. 야, 그러면은 막 여론조사 결과도
넣어주느니 그냥 져버리겠다. 뭐 이런 태도인 거지.
그 지역의 여론조사도 막 나올 거거든요.
예.
한동훈 대 민주당 해가지고 해서 막 한동훈이 높게 나온다라고 해도 공천을 안 준다.
아, 그러죠, 그러지, 그러지. 안 줘버린 거지. 음.
야, 그러면 당에 이거 완전 역풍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당은 아무리 그래도 자기 당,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지도부를 유지하고 있는데, 자기 지금 꿀 빨고 있는데, 아니 뭐 괜히 나한테 쓴소리 할 사람을 뭐하러 원내 입성시켜요.
네. 이십오 퍼센트는 지킨다. 어허. 음.
그러니까 계속 그냥 괴롭히고 짓밟고, 어? 여의도에 못 오게 하고 그냥 그러는 거죠.
어허.
그래야지 자기 입장이 공고해지잖아요. 뭐, 뭐 어차피 정치라는 게요, 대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음흠.
자기네들의 기득권이나 실익을 챙기기 위해서 하잖아요.
음.
대통령조차도 그런 것이고 지금 당의 당대표들조차도 그러고 살고 있잖아요. 민주당은 아니고 뭐 국힘은 아니에요.
음흠.
그러고들 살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저들이 뭔가 어 뭐 대승적인 차원에서 뭔가 아 우리의 그 반대편에 있고 저 나하고 어 정치적 의견을 척지고 있는 사람을 끌어들일 것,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음흠. 어허.
예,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야, 그럼 뭐 거의 뭐 사람이 아닌데요.
어쩔 수 없죠.
오호.
그들이 그거 하려고 당권 차지한 건데.
그렇죠.
예.
그렇게 하려고 지금까지 그런 극단적인 일들을 많이 해왔는데 갑자기 이제 또 사람이 돼가지고 뭐 나경원 의원이 갑자기 이제 아, 우리 중도를 잡아야 된다 이런 소리 안 할 것처럼.
예. 뭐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 뭐 되게 일반인들 중에서 아 우리 조 변호사는 봉사도 많이 하면서 뭐 옛날에 많이 했으니까 다시금 이렇게 본인의 활동 영역이 사람들한테 보여주 좋은 모습들 보여지는 거 열심히 사회 어두운 데 가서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정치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어?
음. 네. 음흠. 음흠. 음흠.
나 그 말 하는 사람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 너무 슬펐어요.
어허.
정치를 바라보는 정말 순진하고 착한 많은 국민들은 그런 사람이 정치인이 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음흠. 어허.
여러분, 그런 사람 경선하는데 영 점 일 퍼센트도 도움 안 됩니다.
음흠.
영 점 일 퍼센트도 도움이 안 돼요.
아하. 음흠.
그건 우리가 바라는 정말 이상적인 정치의 모습.
음흠.
저도 그런 모습을 따라서 가봤는데 거기에 열쇠는 없어요, 여러분.
네네. 아, 꽃밭이 없었군요.
아니 그렇게 열심히 한 사람한테 열쇠를 주진 않아요.
아, 결국에는 다 지들 이익에 맞게끔, 이해관계에 맞게끔 그렇게 이제 또 주는 건데.
<laughs> 열쇠는 누가 받는지 제가 여기서 그냥 함구하겠습니다.
음흠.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서정욱 변호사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친한계도 공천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강하게 저항할 사람은 없다. 배현진, 박종훈, 박정하 등 몇 명 안 되는 의원들도 한동훈 편 들 수 없고 한동훈을 쫓아낼 경우 따라 나갈 사람도 없다. 이렇게 이제 또 주장을 했습니다.
아 근데 그거는 다음 총선 때 이야기고요.
음. 네네.
지금 총선이 아니잖아요.
음흠.
지금 반발할 수 있죠. 왜냐면 다음 총선 때까지 지금 장동혁 지도부가 유지되는데 말이 안 되죠.
음흠.
그까지 가겠어요?
아하.
어쨌든 해체될 텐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있을 때는 무조건 반박할 수 있죠. 다음 총선까지 이 지도부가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을걸요.
음흠. 그렇죠. 애당초 뭐 지방선거 끝이 그렇죠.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다 집에 가야 돼요. 근데 지방선거는 질 거고 망신당했죠.
음. 음흠. 그렇죠. 개망신 당할 텐데.
화장실을 파는 게 아니라 화장, 어, 화장품을 파는 게 아니라 쪽을 팔겠죠 또.
음흠. <laughs> 그렇죠. 파는 게 아니라 이제 쪽을 팔게 될 텐데 여기서 또 서정욱 변호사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예. 예.
만약에 한 전 대표를 공천을 안 주게 되면 지방선거에 영향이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한동훈 지주, 지지자는 원래 윤석열과 한동훈을 함께 지지하는 분 중에서 분화된 것으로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분들은 선거 때 민주당을 찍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한동훈을 도려내도 어차피 우리 표다. 이렇게 또 얘기했습니다.
경선 때 안 보셨나? 경선 때 그거 한 사십오 퍼센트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정욱이 형은 한 번씩 보면 아니, 정욱이 형 되게 똑똑한 사람이거든. 막 행시 사시 막 합격하고 뭐 이야기해봐 똑똑 뭐 아는 것도 되게 많아. 근데 한 번씩 저렇게 이렇게 푹푹 빠지는 게 있어요.
네네. 네.
뭐 뭐지 이런 게 있어요.
어허. 어, 뇌가 빠지는 겁니까?
아니 여기 막 이런 거 이제 가다가 그 멀쩡한 길인데 뭐 뻘밭에 푹 빠지고 이런 게 있어.
네네. 어. <laughs>
그래, 아, 저거 이상한데. 아니 그리고 아까 그 국회의원들도 표는 못 든다?
네.
아니 그건 다음 총선 때나 그렇지 왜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그래.
어허.
지금 지방선거에 다들 그냥 마음대로 하지.
음.
그리고 원내 당협위원장인데 자기 지방선거 자기가 다 관할하고 다 하지. 누가 그 당대표 말 들어요.
그렇죠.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시네.
야, 국힘 지지자 중에 오 퍼센트 남짓이라는 거는 진짜
아, 사십 몇 프로 나왔잖아 경선 때. 아이 그 왜 그러지?
가장 최근 대선 때도 그랬고요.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야, 이게 지금 그래서 한 전 대표를 지지하시는 지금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는 야, 우리가 국힘 지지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좀 말도 안 되는 그냥 왈왈 아닙니까 이거는?
아니 그 저기 뭐야 지난번에도 뭐 영장이 안 나온다더니 잘만 나오더만.
네.
내 나온다 했잖아요.
아, 이분은 이제 그 그때 탄핵도 안 된다 하셨고
탄핵 된다 했잖아요 내가. 구속도 되고 다 된다 했는데.
맞는 게 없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균형성을 너무 잃었어.
음.
다시금 이게 이 있잖아요. 요 종 모양의 표준 분포의 가운데 오셔야 되는데 자꾸 일로 가 있는 거야.
음흠. 저희가 오 퍼센트라고 보는 거는 약간 전광훈 쪽이 오 퍼센트 아닙니까?
전광훈이 오 퍼센트죠. 근데 전광훈이 오 퍼센트인데 수익은 구십오 퍼센트.
네.
수익, 수익이 많은 거죠, 수익.
와. 아, 사람은 오 퍼센트인데 수익은 구십오 퍼센트.
예, 수익이 많아요. 왜냐면 그분들은 그걸로 이제 지원받는 수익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것만 해도 유튜브 유지하고 말이지, 그, 아니, 세력 유지하고 이러는 거는 전혀 뭐 문제가 없죠.
어허. 그렇죠. 어, 막, 막 몇백만 원씩 막 저기 다달이 막 해주고, 예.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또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지금 한 삼천오백 분 보고 계시는데 여러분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사천 분이 또 돌파를 해야 우리 변호사님께서 또 면이 서시는데.
아니, 제가 말했지만 사천 분 안 오실 땐 저 부르지 마세요.
아, 네네.
저 안 나오겠습니다. 그냥 저는 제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하고 있겠습니다. 페북질이나 할게요. 부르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 많은 좋아요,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